비트코인이 너무 올랐는데 지금 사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는 건 지금 배가 가라앉고 있는데 옆에 있는 새로운 배로 갈아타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는 것과 똑같아요. 왜냐하면 최근에 국내 거래소 기준으로 12월 5일에 비트코인이 6천만 원을 돌파했는데요. 테라 루나 사태 이후로 약 20개월 만이고요. 올해 초와 비교하면 현재까지 약 160% 넘게 올랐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그래서 왜 올랐는지를 봤더니 크게 네 가지로 축약이 되는데요. 하지만 모든 이유는 다 갖다 붙이기 마련인 거 아시죠? 그래도 하나씩 살펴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오르면서 비트코인 가격에 영향을 미쳤다라는 의견이 있는데요. 그 이유를 보면 지금 연준이 인플레이션이 높다 낮다를 판단할 때 바로 이 개인 소비 지출이라고 해서 PCE 물가 지수를 가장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PCE 지수가 2년 7개월 만에 가장 최저치를 기록한 상태인데요. 이렇듯 인플레이션이 이제 둔화가 되면 기준금리 인상을 이제 그만하고 인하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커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가 증가하면서 비트코인 투자 수요가 많아질 거다 하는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기대감이 또 높아지고 있는 점도 있는데요. 현재 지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이미 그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결정을 3번 미뤘어요. 그래서 지금 마지막 데드라인인 내년 1월 10일, 지금 한 달도 안 남았죠. 이때까지는 이제 더 이상 연기가 불가합니다. 그래서 1월 10일에는 어떤 쪽으로든지 지금 결정을 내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도 저희가 다뤘듯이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기대감이 매우 높아지고 있고 거의 확실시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현물 ETF를 이제 승인이 돼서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게 되면 유동성이 높아지면서 투자 수요가 증가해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영향을 미칠 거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내년 4월에 예정되어 있는 네 번째 반감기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동안 반감기를 거칠 때마다 이제 공급량이 줄어들면서 희소성이 부각됐죠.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영향을 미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네, 실제로 1차 반감기 때는 약 92배 상승했고요. 2차 때는 30배, 3차 때는 8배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내년 4월에 예정돼 있는데 그때는 과연 얼마나 오를지에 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고 지금 4월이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암호화폐계의 악재가 거의 청산되고 있는 것도 가격 상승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FTX 파산 사태를 일으킨 뱅크먼 프리드가 약 최대 징역 110년형을 선고받을 예정입니다. 정말 어마무시하죠. 게다가 우리 저번 영상에서도 다뤘듯이 지금 바이낸스의 자오창펑 CEO가 이제 CEO직도 물러나고 약 5조 5천억 원에 달하는 벌금을 무는 것으로 지금 합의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잘 일단락이 되었고요. 마지막으로 그 유명한 테라루나 사태를 일으켰던 권도형 CEO를 이제 한국이 아닌 미국으로 보내서 형사 고발을 할 계획이다라는 게 보도자료가 또 나왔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권 대표가 한국이 아닌 미국으로 인도되면 우리 FTX 샘 뱅크먼 프리드 창업자처럼 110년형을 이제 구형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듯 이제 마지막 권 대표까지 미국 당국의 그런 처벌을 크게 받게 되면 이제 암호화폐계의 주요 리스크가 모두 사라질 것으로 기대가 되는 거죠. 그런데 비트코인만 오른 게 아니라 금도 같이 올랐는데요. 최근 금값이 온스당 약 2100달러를 넘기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비트코인이 더 올랐죠. 네, 비트코인은 약 160% 올랐고요. 그동안의 금은 겨우 올해 9.4%밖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역시 비트코인 짱! 네, 아무튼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과 금이 또 동조화 현상이 일어나는 게 아니냐 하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일단 금은 안전자산의 대명사로 꼽히고 비트코인은 위험자산이란 인식이 많아서 이렇게 두 자산의 가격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면 시장이 주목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현재 둘이 같이 올라서 동조화 현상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 상관계수를 보면 전혀 아닙니다. 지금 이 표에서 보이듯이 지금 12월 11일 기준으로 비트코인과 금의 상관계수는 겨우 0.45고요. 오히려 지금 나스닥이랑 S&P의 상관계수랑 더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상관계수는 1에 가까울수록 둘 사이에 상관성이 높다라고 판단하죠. 하지만 상관계수는 계속해서 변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의미 부여할 필요는 없어요. 솔직히 더 중요한 건 시가총액이죠. 그래서 저는 이 비트코인이 금의 시가총액을 언제 넘을 수 있을지가 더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 자산 시가총액 10위를 다 가져와 봤는데요. 일단 금이 가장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하고 있고, 하지만 의미 있게 이번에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서 10위권으로 다시 재진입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가총액 기준으로도 이제 비트코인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자산이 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만약에 비트코인이 금의 시가총액을 넘으려면 한 개에 얼마의 가격이 되어야 될까를 계산을 해봤는데, 환율 1,300원 그리고 비트코인 2,100만 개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비트코인 한 개당 가격이 약 8억 5천만 원 정도가 되면 전 세계 시가총액 1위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금 다음으로 2등이 지금 애플이죠. 그러면 이 애플의 시가총액을 넘으려면 또 얼마가 되어야 될까를 계산을 해보니까 약 한 개당 1억 8천만 원이 되면 지금 애플의 시가총액을 넘기고 전 세계 2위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다고 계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지금 애플 CEO 팀 쿡은 이미 2021년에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밝혔었죠. 역시 똑똑한 사람은 빨라요. 그리고 시가총액 자료를 보다가 의미 있는 부분을 발견했는데요. 이 워런 버핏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 기업의 시가총액을 이미 비트코인을 뛰어넘었습니다. 테슬라도 뛰어넘었죠. 그런데 최근에 이제 버핏의 단짝인 멍거가 향년 99세로 좀 사망을 하셨는데 비트코인은 쥐약이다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정말 좋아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비트코인을 깨닫지 못하고 가셔서 좀 많이 안타깝습니다. 네, 아무튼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서 또 비트코인이 얼마까지 간다라는 가격 전망들이 또 나오고 있는데요. 블룸버그는 내년 1월에 이제 5만 달러, 약 한국 돈으로 7천만 원 좀 안 되는 금액이죠.
돌파한다라는 의견을 내었고요. 그리고 스탠다드 차타드는 지금 비트코인이 내년에 약 1억 정도 간다라고 전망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재미로 보는 거 아시죠? 자, 그래서 지금 사도 되는지가 가장 궁금하시죠? 가격이 오르면 항상 나오는 질문이에요. 그런데 이 질문이 얼마나 어리석은 질문인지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타고 있는 배가 점점 가라앉으면서 물이 발목까지 찼어요. 근데 이 상태로 한 10년은 괜찮을 것 같아. 하지만 바로 옆에 더 튼튼하고 쾌적하고 뽀송뽀송한 새로운 배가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옆에 있는 새로운 배로 갈아타도 될까요? 말까요? 라고 물어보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여기서 가라앉고 있는 배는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현재의 법정화폐를 말하고 새로운 배는 비트코인을 말합니다. 우리는 현재 법정화폐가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구조적인 결함이 있다는 걸 알아요. 이에 대한 대안으로 비트코인이 나온 거죠. 그럼 그 대안을 언제 선택하는 것이 좋을까요? 하루라도 빠를수록 좋은 거죠. 그래서 지금 사도 되는지 물어보는 게 얼마나 바보 같은 질문인지 이제 감이 오시나요? 물론 바다에는 파도가 계속 치기 때문에 새로운 배도 잠시 위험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인생을 일주일만 살 것도 아니고 앞으로 100살까지 살게 될 텐데 길게 보고 준비해야죠. 이와 관련해서 다뤘던 영상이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만 용기를 내서 지금 발목까지 물이 차오른 배에서 딱 한 걸음만 내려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비트코인 커뮤니티 포우의 크리스탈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